안녕하세요. 저는 기계공학과 19학번 김세윤입니다.
잠깐만요. 텐션 두 단계만 높게 갈게요.
저는 기계공학과에서 공순이를 맡고 있고 19학번 3학년인 김세윤입니다.
저는 스마트 자동차공학과 4학년 베스트 드라이버인 안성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체 과탑 기계설계공학과 2학년 이동엽이라고 합니다.
기계공학과는 기계공학 분야 전반과 융복합 산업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전공 능력 및 창의적 문제 해결을 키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9초 65 안에 끝나셨습니다.
내 생각이 연습.
아, 아니죠, 아니죠.
저희 스마트 자동차공학과는 내연기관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수소 자동차 그리고 전기 자동차까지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저 전국에서 유일하게 전산 설계, 전산 해석, 전산 가공으로 특화된 학과로서 기계 제작의 전체 과정인 설계, 해석, 가공을
저희 기계공학에는 오랜 역사가 있기 때문에 좋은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기도 하고 젊은 교수님들이 이번에 많이 오셔서 학생들한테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면서 그 마지막으로 기계 계열 이 세 학과 중에 유일하게 여자 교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아주 큰 메리트가 아닐까. 여학생들이 오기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남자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미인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매 수업 열강해 주시는 교수님과 그 수업을 열정적으로 듣는 학생들, 그리고 제 자랑스러운 친구 문태성, 박선엽이 있습니다.
열정적인 우수한 교수님들이 있고요. 최신 실험 실습 장비가 있고, 그리고 교수님과 학생들 간의 끈끈한 유대 관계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제품 이런 거 조립하거나 이렇게 고치는 거 이런 걸 좋아해서
일단 자동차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지금 전기차나 수소전기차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쪽으로 진로를 선택하려고.
아무래도 취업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구독!
층으로만 따지면 저는 이제 3학년 때 듣는 수업 중에 기초 3D 캐드 수업이랑 생산 제조 실습 수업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동차의 움직임을 이제 제어하는 걸 공부할 수 있는 고급 차량 동역학.
캐드 프로그램인 솔리드웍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3D랑 2D를 스케치를 같이 할 수 있거든요. 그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 같은 거 설계를 하는 것도 재밌고 흥미로웠었고,
이제 설계를 해놨으면은 이제 해석, 이제 잘 들어맞나 이런 걸 해야 하잖아요. 이제 그게 해석 프로그램인 건데 그중에 ANSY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제가 이 수업 들어봤는데 재밌어요, 이 수업도. ANSYS 프로그램 사용하는 것도 해석되는 걸 이제 움직이는 거를 보는데 귀여워요. <laughs> 네, 이렇게 팔을 이렇게 파닥파닥 하는 물체를 그때 해석을 했었는데 진짜 귀엽고 재밌더라고요.
가슴에 손을 얹고 재밌어요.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제가 인스타 인스타 스토리에도 찍어서 영상 찍어서 이거 귀엽다 이러면서 저는 기계공학 분야가 너무 다양해서 사실 좀 늦었지만 아직 확정을 짓지 못했거든요. 제 진로를. 이제 큰 틀로만 보면은 일단 생산 제조직으로 이제 취업을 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고요.
저는 지금 그 수소전기차나 전기차 관련 업체에서 지금 인턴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좀 인공지능이나 이제 자율주행 그쪽으로도 같이 접목해서 연구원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박사 학위 따신 분들 중에서 자기 연구를 가지고 이제 외국의 유명한 대학교에서 이제 연구원으로 취업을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솔직히 말하면 미국 가서 살고 싶다. 시카고 피자 먹고 싶다. <laughs> 시카고 피자 먹고 싶다. <laughs>
누구예요?
여자친구.
잠시만요. 저 지금 커플들 사이에 껴가지고.
그럼 나도.
솔로는 서럽네요.
좋아요.
전 전부.
와, 전부다.
아, 그럼요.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 학과를 들어오면서 진짜 시도해보지 못했던 걸 정말 많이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계공학과한테 전부입니다.
진심이에요?
저는 정말 저는 저희 과를 사랑해요. <laughs>
전부는 이거 지금 교수님이 앞에 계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희 과 교수님이 아니세요. 저희 과 교수님이 아니세요. 구독해줄래?
저는 스마트 자동차공학과는 저에게 자유. 제가 자동차를 진짜 좋아하다 보니까 4학년 때까지 메커니즘이라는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게 자작자동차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그 자동차를 직접 설계하고 만들면서 이제 선후배들이랑 같이 만들면서 이제 서로 유대감도 쌓을 수 있고, 그 제작을 한 후에 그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내가 진짜 자유롭게 이런 차를 과연 만들면서 이 대학생활 중에서 이런 걸 과연 탈 수가 있을까? 메커니즘 지도 교수님이라면은 기계설계공학과 이승재 교수님. 네, 진짜 최고의 교수님이십니다, 진짜. 스마트 자동차공학 교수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기계공학과 교수님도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저는 말 안 해도 다 알 거라 합니다. 네.
좋아요.
저는 이제 전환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뒤에서만 1등을 해봤지 단 한 번도 살면서 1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기계설계공학과에 들어와서 이제 우수한 교수님도 만나고 재밌는 교과목도 이제 듣다 보니까 점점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자랑이지만 또 과탑인데 또 1학년부터 4학년 전체 과탑이라는 거.
아, 너.
좀 약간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약간 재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저 약간 양옆에 꽉 차 있어서 좀 위축이 되거든요. <laughs>
야, 너 뭐해? 좋아요 안 눌러?
저는 반반.
지금 졸업한 선배이긴 한데 그 선배가 그 고장난 전동 드릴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까지 뜯어 고쳐가지고 결국에는 고쳐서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충격받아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꼭 기계과라고 해서 기계를 잘 다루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잘 다루지 못하지만 이제 세월이 지나서 학년 학년 올라가다 보면은 기계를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반을 했습니다. <laughs> 좋아요도 해줄래?
네, 저희 형제끼리 다니면 형제 장학금이 또 있기 때문에 그 액수가 또 상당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개인 계좌 딱 들어와서 그걸 용돈으로도 쓰고.
넥스. 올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올 수 있어요.
네. 뭐 학교 오는 방법은 다양하니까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laughs>
기계공학은 전반적으로 모든 산업 분야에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나 성취감을 또 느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남녀 상관없이 많이 지원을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로 물리랑 수학 못해도 기계과 올 수 있어요.
저희 원대 스마트 자동차에 진학해서 저 찾으러 온다면 제가 밥 한 끼는 사줄 수 있으니까 꼭 보러 와주시고요. 그리고 내년에 전 졸업하니까 그럼 안녕. <laughs> 원광대학교
기계계열학과에서 만나요.